고립, 저희 고립됐어요.
어?
살려주세요.
그렇지.
일!
이, 사.
오! 내 마음이야 지금 이게. 부글부글 끓고 있지? 그냥 웃겨. <laughs> 와! 이렇게 비가 오고 옷이 다 젖었어요 지금. 근데 표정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지? 눈이 너무 이쁘게 내려. 눈이다! 이제 진짜 눈이지?
아, 박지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제. 아,
진짜 도착했어요. 벌써 도착하셔가지고. 오, 뭐야, 자리가 없어?
썬블리님 어떡하죠?
끔찍한데?
집에 가고 가도록 할게요. 손이 얼어가지고 와, 죽을 것 같아.
비극적이다.
그 헤드랜드 끼고 그 다음에 아, 손 시려. 아, 썬블리님 가방 한번 재보고 출발할게요. 음, 나.
하나, 둘, 셋. 뭐 십사 킬로그램잖아. 와, 진짜. 어.
뭐 밥주나씨 가방이 더 가벼울 수도 있어요, 그지?
넌 당연히 무거워야지, 나보다.
당연한 게 어디서?
정신 차려라, 진짜. 뭐야? 뭐야?
하나 보여?
야, 장난 아니야, 진짜? 일 킬로그램밖에 차이 안 나네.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뭐 이 킬로그램야.
너 아까 십사 킬로그램 했어.
아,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준아야. 정신 차려. 이거, 이거, 이거 말이 돼요, 이거?
여러분 어서오세요. 캠핑하면 밥주나, 밥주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배입니다.
저희 오늘 이거 우중 백패킹인가요? 썬블리님?
홍중인가요?
우중 같아, 그죠? 아, 썬블리님 여기 지금 오자마자 시작하자마자부터 지금 비가 막 오네.
이건 아이.
그지?
아니, 근데 우리가 올 때는 완전 비었는데 지금 비가 약간 우박으로 좀 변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 좀 기대되잖아, 지금.
어, 그러네, 우박이네.
그지, 우박이지?
오늘 비가 지금 얼어가지고 내리고 있어요, 그죠?
어. 여러분은 집 밖에서 나오지 마세요. 매우 위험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고 우박이 와서 옷이 다 젖었어요, 지금. 근데 표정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지? 사실 우리가 주차했던 곳은 해발 한 팔백 미터고 정상까지 천백 미터까지 올라가면 되는데 오늘 오, 우리가 오기 전부터 사람들이 많이 왔긴 했어. 그래서 빨리 박지를 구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씨.
오.
아, 미끄럽다.
눈이다! 이제 진짜 눈이지? 어.
어,
봐봐. 비가 눈이 되는. 마법. <laughs> 여기가 들머리고 석굴지가 들머리고 팔공산. 아직 이 점 이 킬로미터. 출발. 와, 이쁘다. 밥주나씨 눈이에요.
힘들어요.
어, 눈이 생각보다 빨리 쌓이는데? 토끼다! 우리 또 만났네.
반가워, 친구. 이제 여기까지밖에 못 왔어. 장갑이 젖었어. 아.
내려? 다시?
어, 안 걸려?
어, 어, 괜찮아. 여기 뭐 없어.
여러분, 지금 촬영한다고 스틱을 안 갖고 왔어요.
너 스틱 챙겼잖아.
트레킹, 트레킹 폴 안 가져와가지고 미끄럽습니다.
응. 아까 여기 챙겼다 했잖아.
그 트레킹 폴 아니고 어, 메인 폴대예요.
어. 메인 폴대라고요?
네.
내키 챙겼다 하지 않았어요?
안 챙겼는데?
안 챙겼다고?
어.
눈이 너무 이쁘게 내려. 와, 너무 예뻐. 어, 어, 미끄러워. 와, 장난 아닌데? 미끄러운데? 그래도 조금만 올라가면 정상이 보이니까 조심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바로 눈이 이렇게 왔는데 벌써 이렇게 많이 쌓였거든요? 보이세요?
이게 눈이 올라가면서 안 올 줄 알았어.
숨 쉬었지? 원래 항상 겨울철에는 저도 밥주나씨가 안 찬다 해서 저는 이제 가방 속에 넣어놨는데 이거 이너랑 외피랑 같이 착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언제 갔어요?
왜냐면 이 이너 쪽은 방습이 안 되거든요. 방습이 되는 고어텍스 재질을 한 번 더 써서 비나 눈에 젖지 않는 그런 장갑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아이고 힘들어. 아, 이만 정상에서 보도록 하죠. 미끄러울 것 같은데? 아, 미끄러워.
아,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아, 비가 방수가 되긴 하는데 안에도 젖어서 살짝 오아놓을 것 같아. 방한용 장갑을 안 챙겼더니 다 젖어버렸네. 갑시다, 썬블리님. 아, 썬블리님.
응.
원래 우리 산자랑 갈라 했잖아.
선장 대신 여기도 좋다.
그지?
어.
나 산자랑 대신에 팔공산으로 왔는데 눈이 생각보다 많이 와요. 그 십 센티미터 정도 오늘 쌓, 쌓인다 했잖아요.
그렇지.
어, 십 센티미터 쌓이니까 그 썬블리님 첫눈 아주 그냥.
응. 자, 축하 퍼레이드 하나, 둘, 셋. 아! 나 지금 어깨 빠질 것 같아, 지금.
아직 안 빠졌어요.
어깨 지금 빠졌는데, 한쪽이.
안 빠졌다고 아직.
여기 나갔는데, 어, 웃는데.
그 스틱은 뭐예요? 어디서 났어요?
이거 은인이 나에게 주셨어.
<laughs> 은인.
이거 짚고 와! 이러면서. 우리 스틱도 안 챙겨갖고 왔잖아. 아직도 팔백 미터 남았네. 얼른 가자. 들머리에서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인데 한 시간 정도 원래 소요가 돼요. 근데 오늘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우리가 오늘 잘 박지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없으면 다시 내려와야 돼? 너무 신경 싫은데. 아, 나 너무 근데 힘들어서.
아, 박지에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제. 아, 먼저 올라오신 분들 피칭하고 계시는데 자리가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어요. 벌써 도착하셔가지고. 오, 뭐야, 자리가 없어?
정상 가도 되는 자리가 있을랑가 모르겠던데. 어. 그럼 안 되지. 아, 저 박지 도착했는데 저희 칠 자리가 없어가지고 썬블리님 어떡하죠? 자, 우리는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끔찍한데?
어, 끔찍이 이미 우리 늦게 와가지고 자리가 없어요. 아, 정상을 한번 가보시게요. 혹시 모르니까 정상 쪽으로 가다 보면은 자리가 혹시 있을까 모르니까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너무 지금 추워가지고 미들데이라 좀 안 입고 있어가지고 이제 곧 옷을 갈아입고 내려가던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썬블리님도 지금 멘붕, 멘붕 왔어 지금. 야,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 나 손 좀 좀만 녹이자. 아, 손이 너무.
어.
일단 자리가 없어서 하산하겠습니다. 와, 죽을 것 같아. 아, 손 시려. 어.
집에 돌아갑니다. 비극적이다. 손이 너무 손 시려워요, 진짜.
손이 얼어가지고 따뜻한지도 몰라 지금. 그 헤드랜드 끼고 그 다음에 아, 손 시려. 아, 손도 시려워갖고. 아, 하산 중입니다. 렌즈도 다 얼고 렌즈가 빠지지도 않네, 얼어가지고. 어, 자리가 좀 없, 없어가지고 하산 중이고. 아, 백패킹 모임에서 단체로 먼저 오셔가지고 저희는 하산하고 있어요. 자리가 못 잡은 저의 잘못이죠. 집에 가고 가도록 할게요. 어, 집에 가야 할 것 같아. 썬블님 고생만 했네요. 예쁘네. 그지? 상고대 구경했으니까 됐지 뭐. 그지?
네.
어?
어. 일단 내려갈 수 없고 고리, 저희 고립됐어요.
내려갈 수 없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제설 작업도 안 했잖아. 어?
살려주세요.
그지?
어.
등산길이긴 한데 등산길 약간 사이드잖아. 여기다 치자고.
등산길은 아니고 옆에 사이드길이니까 집을 보금자리를 구축해 보겠습니다. 와, 나 진짜 어깨 가방에 눈사람이 됐네?
여기다 해?
어. 드디어 집이 생겼어. <laughs>
팩 있어?
새끼야 뭐 만들면 있지 나무까지.
나무가 좀 막았구만. 거의 끝났지? 오케이. 드디어 여러분 쉘터 치고 아, 하산할라 했는데 어떻게 됐죠? 썬블님?
우리 그냥 하산하려고 했는데 밖에 나가보니까 차가 못 다니는 거야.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서 고립됐어요.
지금 등산 초입, 초입인데 음, 결국에는 제 차가 못 지나가 다녀가지고 어
살려주러 오세요. 그지. 내일 제설 작업하면 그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그때 그때 내려가시게요.
음, 살아서 봅시다.
내려가고 오늘의 첫 끼는 뭐죠?
오늘의 첫 끼는 음. 방어.
뭡니까?
오.
어,
짠. 와사비 이렇게 많이 준다고? 너 나 테러할 거냐? <laughs> 잠깐만 봐봐. 음! 맛있어.
아,
음!
음,
짠. 아, 어, 한잔하세요. 좋은 박지는 못 보여줬는데 눈을 원 없이 보여드릴게요. 짠.
아, 방어가 진짜 기가 막히다. 같이 먹어볼까?
되게 공격적인데? 방어 가지고.
응.
요즘 은박인데 이거 은박 하여튼 한기가 확실히 덜 올라오네. 아, 올라오긴 올라오지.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안 들어, 안 와, 안 와. 응.
가볍기도 가볍고.
응.
음. 여기다가 에어매트 깔 거잖아. 음. 네이처하이크나 지솔보다 알베뉴는 낮아도 이게 더
용도가 달라.
음, 음.
쓰임이 다르고. 이번에 두 번째 음식은 기대하세요. 깜짝 놀란다.
아, 뭐 뒤에서 뭘 숨기, 뭘 숨기고 있습니까? 와, 육회에다가 이름이 김장철입니다.
세워줘. 딱 이렇게.
성은 김씨요. 이름은 장철이죠. 육회죠? 육회.
음, 육회.
그리고
김치에.
순유. 와, 근데 뭐, 뭐 이렇게 많이 뭐 겨울철에요?
진짜 맛있, 어, 진짜 맛있다.
한 잔, 일단 한 잔 해보자. 한 잔. 짠. 짠.
짠.
음.
굴 하나 넣어.
물 온다.
짠.
맛있겠다.
음!
음.
음! 음!
먹어?
음!
먹어도 돼?
음! 음!
<laughs> 먹지 마시. 초장했다가.
너무 맛있어.
뭐 다 하나씩 다 섞어 먹네. 우와, 최고.
음! 미쳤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니까?
음.
음! 나 오늘 이스트링 깔았어.
지금 익스트림 에어매트 깔아놨네요. 한기가 안 올라오겠네. 그 에어매트 그 뭐냐 알밸류가 팔 점 오인 거 알지? 잘 자요.
안녕. 굿빵. 또 노래 불러야 돼? 굿굿무볼. 썰매 타러 갔다.
썰매를 탄다고?
응.
썰매 탈 거면 일찍 일어났었어야지. 타지마.
안 해.
호빵 먹고 가자. 발을 펴겠다가 호빵 물 해가지고 호빵 익혀서 먹어보자.
일단 발열팩을
응.
야채 호빵.
나 물 든다. 이거 말고.
아직 이거 호빵 넣고
그래도 많이 안 추웠나봐. 물이 안 얼었어.
호빵 네 개 가능? 잘.
호빵 가자. 야채 호빵.
입 좀 제발 더 닦아. 더러워. 오, 따뜻해지고 있다. 일.
이,
<laughs> 하셔야죠.
사.
오. 내 마음이야 지금 이게. 불불 끓고 있지. 어, 이제 뜨거워 이제. <laughs> 저, 저 무서워.
두 개짜리가.
터질 것 같은데? 얘 들 때까지 나 저기서 썰매 좀 타고 올게. 간다.
음.
안 가지? 그냥 웃겨. <laughs>
이제 썬블리 갔다 와봐 이제.
어. 간다. 우와! 와, 간다!
썰매 탈 동안 호빵 완성됐어.
아, 좋아. 아직도 빵빵해.
어, 따뜻하겠다.
어, 맛있겠다. 응.
이 정도면.
와, 짠. <laughs> 이걸 썬데이로 한다고? 거지 아니고. <laughs> 너 그, 이좀 닦으라고!
호빵. 어때?
응? 응, 괜찮아.
어때? 응. 팔백에, 팔백 얼음.
뭐 작가 같다. 작품 같아.
아, 오늘은 첫눈, 첫눈에 오는 어, 백패킹이었어요. 그렇죠, 썬블리님?
네.
썰매도 타고 맛있는 호빵도 먹고, 그지?
그지. 어제 까딱하면 집에 돌아갈 뻔했지만 그래도 무사하게 안전하게 어, 하룻밤을 잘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박쥐가 있었지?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laughs>
<laughs> 도전!
도전!
동계 백패킹 안전에 유의하시고, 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 빠르지? <laughs>